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지 기쁨의 언덕으로를 말씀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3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네가 적군을 치러 출전할 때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보통 전쟁을 앞두고 군사들로 하여금 준비하게 하는 것은 전략에 대해 숙지하게 하거나 사기진작을 위한 여러 일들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어떤 전쟁들에서는 군사들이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 없이 전쟁에 출정하게 하기 위해서 술을 진탕 마시우게 하기도 하고 또 더 잔인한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해 피를 마시게 하면서 오직 상대를 죽이고 자신이 살아남도록 하는 데에만 집중하도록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위해 출정하기 전 가장 중요한 채비, 준비에 대해서 모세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도록 이전보다 더 자신을 살피고 조심해서 진영 가운데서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전쟁이니 하나님의 군사들로 출정하는 백성들은 바로 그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진영 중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진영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부정함이나 죄로 인하여 함께 거하시지 못하고 떠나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이죠. 만일 출정하기 전에 몽설한다면, 즉 자신도 모르게 자는 동안 꿈속에서라도 음란히 행했다면 율법에 따라 정결예식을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대변을 보는 것 하나도 진영 밖에서 처리를 하되 만지지도 보이지도 않도록 흙으로 덮으라고 하지요. 하나님 계신 진영을 거룩히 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전쟁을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떠나지 않고 함께 출정하여 대신 싸우시고 그들에게 구원과 승리를 주시도록 하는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진영을 거룩하게 하여 그들 가운데서 행하겠다고 하십니다. 승리의 비결이 바로 순결에 있고 깨끗함에 있고 거룩함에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회개를 통해 말끔히 정리된 우리 마음에 임하는 것과도 같은 말씀이죠. 죄와의 영적인 싸움 가운데서도 승리의 비결은 회개를 통해 부정한 것을 돌아보고 씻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가장 중요한 준비는 방언기도도 아니고 철야기도나 선한 행위도 아닙니다. 회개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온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준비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복 있는 사람의 첫 번째 조건에 대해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난이라는 단어는 소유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비어 있다는 거죠. 단순히 다른 사람들에 비해 조금 아쉽고 불편하게 사는 정도가 아니라 아무것도 소유한 것이 없이 텅 비어 있는 상태를 말하죠. 그것이 가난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가난하다는 말은 그 마음이 완전히 비어 있는 상태를 의미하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거룩하심으로 담길 준비가 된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으로 마음이 이미 채워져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담길 빈 공간이 없는 것이죠. 참되지 않은 것들로 마음을 채우고는 자신이 부유한 삶을 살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자리 잡을 곳이 없으니 얼마나 복이 없는 것입니까? 오늘도 우리는 종일 영적인 싸움터에서 승리를 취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힘입어 살아야 하죠. 어쩌면 우리 마음에는 하루를 준비하며 채비해야 할 이런저런 것들로 마음이 분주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떤 전략보다도 무기점검보다도 화이팅을 외치며 사기진작을 하는 일보다도 오늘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새롭게 돌아보고 거룩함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는 죄가 있다면 회개함으로 씻어내야지요. 또 다른 것들로 우리 마음이 채워지지 않게 하고 오직 마음을 비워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만 구하는 바로 그 마음을 준비하는 것이죠. 지난 주일에 설교했던 것처럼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 앞에 모시고 사는 일이란 바로 마음을 비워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일입니다. 거룩함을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서 취하게 되는 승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보이지 않는 수많은 죄의 유혹과 영적인 싸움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자신을 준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앞에 모심으로 우리의 진영을 준비하고 단단히 채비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안에 무엇보다 거룩함을 준비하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의 진영을 거룩하게 하고 씻어내고 비어있도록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안개 같은 허물과 죄들이 있다면 생각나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씻어내게 하옵소서. 또한 오직 주님만 바라고 의지하는 가난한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은혜와 복을 마음껏 누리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